한동훈 전 대표로서는 상당히 당혹스러운 뭐 최측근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윤희석 전 대변인이 최근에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
예.
당원 게시판 조사에 들어가는 거는 핵 버튼을 누르는 거다.
핵 버튼.
예, 핵 버튼을 누르는 거다고 했어요.
오.
그래서 이제 아마 조사에 들어가겠다는 의도는 그냥 장동혁 대표 측에서는 카드로만 쓸 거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최근의 분위기는 윤리위원장 교체를 하고 이걸 들어가겠다는 수순으로 가고 있었거든요.
음. 예.
그래서 가는 수순으로 가는 거고 그쪽은 한동훈 전 대표가 어떻게 대응할지 두 가지 갈래죠.
음음. 음.
아예 탈당할 수도 있고 또는 견딜 수도 있고.
예. 아하.
어, 근데 원래 많은 지인 그 측근들은 또는 참모들은 견디는 걸 추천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근데 한동훈 전 대표 스타일상 탈당이나 이제 당과는 함께할 수 없다.
음. 예.
이런 선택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저한테 조언하라고 하면 견디는 걸 조언합니다.
예.